어린이집 차 태워주면은 그다음부터 좀 정리하고, 그리고 애들 세 시 반 정도부터 이제 오기 시작해요. 시간이 되게 빨리 가더라고요. 아이들이 오면 또 시간이 또 느리게 가요. 또. 어제 좀 쉬려고 하는데 애가 그 액체 같은 걸 또 엎어가지고 그거 닦고, 닦고 좀 쉬려고 하는데 애가 또 액체를 발에 묻혀가지고 또 거실 매트 다 묻히고 한 거예요. 거실 매트 다 또 다 닦고. 집안 일이 돌아가면서 사고를 치니까 화를 잘 안 내는 편인데 애들하고 계속 붙어있다 보니까 화를 내게 되더라고요. 전업을 해보니까 일이 끝이 없더라고요. 가끔 싱크대 청소도 하고 냉장고 청소도 하다 보면 시간이 많이 가더라고요. <laughs> 들어왔는데 그 옷이 애들이 이렇게 갔다 오면 옷 같은 거 막 내팽개치잖아요. 다 널어져 있고 막 하니까 자기가 또 집에 와서 쉬고 싶은데 또 이렇게 널어, 자기 할, 할 일이 있으니까 저 본인도 기분이 안 좋았나 보죠. 집에서 뭐 했냐고, 어? 이런 것도 안 하고. 와, 섭섭하더라고요. <laughs> 이게 저도 되게 바쁘고 낮에 잠도 안 자고 뭐 하느라고 했는데 싸우자는 건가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결국 뭐 참았죠.